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열히트펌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열히트펌프, 또 피났었네요. 지열히트펌프는 우리가 geosource heat pump라고 해서 GSHP라고 보통 적고, 기본적으로 제가 모든 히트펌프의 총 영상을 일단 올려놨기 때문에 그 영상을 못 보셨으면 그걸 보고 오셔야 이해가 좀 더 원활하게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위에다가 저 위까지 선을 못 그어가지고 링크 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지열 히트펌프라고 하면 말 그대로 지열을 이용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열을 이용한다는 게 뭐 대단한 고온을 이용한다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지열은 땅 속의 온도를 이용하는 건데 이 온도의 특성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우리가 지중온도라고 하면 하나 같이 알아야 되는 게 사실 원래 뭐 동결심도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간단한 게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땅이 있어요. 우리가 여기를 이렇게 건축에서 이렇게 표기하죠. 얘가 우리가 이제 그라운드 레벨이라고 하고, 우리가 겨울에 배관이 이렇게 얕게 묻혀 있으면 얘 어는 건 다 아실 거예요. 우리 땅도 얼죠? 심지어 요즘엔 점점 추워지고 있어서 이 동결심도도 업데이트 돼야 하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배관을 이렇게 깊숙이 묻으면 이 배관이 안 얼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상수도 배관이라던가 이런 게 다 도로 쪽으로 다니고 있지만 동파 사고가 발생하지 않는 이유죠. 이 이유가 뭐냐? 결국 우리가 바깥이 뭐 예를 들어서 영하 뭐 20도다. 20도라고 하면 우리는 항상 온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열이 이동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배관 속에 있는 물은 뭐 예를 들어 5도라고 해볼까요? 5도면 여기서 바깥으로 열을 뺏겨야 얘가 이제 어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땅이 얘가 이만큼의 단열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열저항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얘가 영하가 아니죠. 0도보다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깊이 파야 안 어냐. 우리가 이 지역마다 이게 달라지게 되는데, 왜냐면 예를 들어서 뭐 제주도는 뭐 최저가 영하 5도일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이걸 동결심도라고 하는 거죠. 같은 개념인데 결국 이 지중온도의 특성이 뭐냐면 우리가 땅속은 연간 더 크게도 되겠죠. 온도가 어느 정도 깊이 이상이 되면 얘가 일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땅속 온도가 일정 깊이 이상이 되면 뭐 겨울이든 여름이든 10도 정도가 된다는 거죠. 거꾸로 여름에도 여기서 해가 들어와도 얘가 이렇게 점점 얇아져서 못 뚫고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름에는 지하가 더 시원하기도 하고 겨울엔 더 따뜻하고 이런 특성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연중 온도가 일정하다는 땅속 지중 온도는요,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 열을 퍼서, 말 그대로 그래서 이제 펌프가 되는 거죠. 뭐를? 이 열을 퍼서, 히트를 퍼서 우리가 냉방이나 난방에 사용하게 되면 이게 지열 히트 펌프가 됩니다. 자, 그 영상, 히트펌프 영상 보고 오신 걸로 생각하고 그냥 간단하게 그리겠습니다. 우리가 결국 이런 식으로 여기 그냥 팽창밸브 하나 달고, 하나는 이제 실내기가 될 거고요. 실내기. 하나는 실외기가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에어컨은 실내기는 여기 이제 팬을 설치해서 찬바람이든 뜨거운 바람이든 내보낼 거고요. 또 실외기에서 에어컨이라 그러면 여름에 이 뜨거운 열을 공기 중으로 내보내는 거고, 우리가 난방 중에는 거꾸로 열을 흡수해서 이 열을 실내기에서 내뿜는 게 냉방과 난방의 원리였어요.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점은 뭐냐면 이 실외기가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열교환기 이렇게 코일 때문에 이렇게 그리는데 실외기예요. 실제로 우리가 열교환은 어떻게 했냐? 뭐 실내기의 요게 온도가 뭐 예를 들어서 냉방 중이라고 봤을 때 열을 버려야 되는데, 예를 들어 얘가 뭐 50도라고 해볼게요. 제가 숫자가 잘 기억이 안 나서. 근데 문제는 50도보다 안 될 수도 있습니다. 40도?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여름에 요즘 진짜 더우면 40도까지도 올라가잖아요. 38도, 9도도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럼 얘랑 얘랑 온도 차이가 많이 나야 얘가 열을 잘 버릴 거 아니에요. 그쵸? 너무 당연한 거죠. 근데 이게 너무 더워지니까 얘가 열을 잘 못 버려서 우리 냉방 효율이 떨어지는 게 일반 공기 히트펌프의 특성이 됩니다. 우리가 말하는 EHP라고 말하는 건 대부분 다 에어 소스죠. 공기에서 하고 있는 전기를 이용한 히트펌프가 되는데, 이 열을 어떻게 더 잘 교환할 수 있을까? 이런 게 이제 우리가 개발을 하다 보니까 지열을 이용하자라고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여기 이제 팬을 달아서 이렇게 공기로 열 교환을 했는데, 아, 얘를 땅 속에 넣어버리자. 그래서 우리가 땅과 열 교환을 하면 우리가 뭐 냉방 중에는 50도 이내를 10도랑 열 교환을 할 수 있을 거고요. 지중온도 일정하니까. 또 겨울에는 하나 더 그릴까요? 이 실외기가 우리가 여기서 열을 흡수해서 실내기에서 열을 뿜어내야 되는데, 우리 요즘 막 영하 20도도 우습죠? 제가 의정부 사는데 여기도 꽤 추운 쪽에 편해서 속해서, 자, 영하 20도에서 열을 흡수해서 일로 열을 옮기는 게 힘든 거예요. 열 에너지가 너무 적다는 거죠. 땅속은 10도니까 이 10도에서 열을 가져와서 난방을 하니까 훨씬 쉽다는 거죠. 우리가 원래 여기서 열을 흡수해서 이 열량에 요 압축기의 일한 만큼의 열을 더해서 우리가 난방을 하는 건데, 이때 이 Q가 흡수되는 열량이 공기에서 흡수되는 것보다 땅속에서 흡수되는 게 훨씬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훨씬 조금만 흡수를 해도 컴프레셔가 일을 조금밖에 안 해도 우리가 원하는 고온의 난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결국 요게 증발기로 작용을 하든 응축기로 작용을 하든 우리는 땅과 열교환을 하는 걸 지열 히트펌프라고 합니다. 당연히 요 실외기, 실내는 고정값이잖아요. 우리가 뭐 20도로 난방을 하든 26도로 냉방을 하든, 물론 어릴수록 19도로 가긴 하는데, 우리가 결국 여기서 퍼와서 이 온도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또는 여기서 열을 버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풀 수 있는 열량이 많을수록 성능이 좋아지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지열 히트 펌프가 GSHP가 우리가 일반적인 EHP, air source heat pump보다 COP라고 하는 성적 계수가 훨씬 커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열 히트펌프를, 지열 에너지를 이용하는 걸 우리는 신재생 에너지라고 부르고 있는 거죠. 실제로 얘는 거의 재생 에너지죠. 땅의 열을 사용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COP, 성적 계수가 높다는 것은 우리가 전기세가 조금 나온다. 다르게 말하면 에너지 소비량이 적고 효율이 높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적용을 할 거냐? 뭐 기본적인 이론은 여기 위에 말씀드린 게 전부 답니다. 근데 우리가 이걸 이제 좀 구분할 수가 있어요. 분류하는 방식이 많은데 우리가 대표적으로 개회로, 개방형 방식이 있고요. 그리고 폐회로 방식이 있습니다. 개회로는 뭐 이론적으로는 우리가 개회로 2정이다, 개회로 1정이다, 개회로 수직 심정형이다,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하고 있는데, 이 하나하나가 뭔지 사실 알 필요는 없고요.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여기 열교환기를 설치하고요. 실외기죠. 이 실외기에 우리가 여기다 이제 이렇게 얘를 열교환기로 설치를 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주변에 우리가 지열이라고 하면 땅속 온도뿐만 아니라 우리 지하수에 있는 물도 다 포함되는 겁니다. 우리가 펌프를 하나 설치해서 우리가 예를 들어 호수 같은데 밑에 물을 계속 여기다가 이렇게 순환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계속 흡입해서 이 안으로 밀어 넣게 되면 얘가 열이 교환이 되겠죠. 식든지 데펴지든지. 그러면 그 물을 다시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당연히 이게 지금 회로가 배관이 이렇게 도는 게 아니에요. 얘가 계속 그냥 이 수면, 우리가 물 속 수중에 있기 때문에 얘는 이제 개방되어 있는 시스템이라고 해서 개회로라고 우리가 부르는 거고, 근데 당연히 이 물의 용량이 적으면 이 물 온도가 금방 올라가든 떨어지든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건 되게 대규모의 수중에나 가능한 시스템이고 우리나라에서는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뭐 어디 뭐 지하수에 묻을 만한 그런 게 없잖아요. 물론 지하수 개방하기도 하지만 요런 게 있고, 실제로 많이 쓰이는 건 우리가 유지 관리를 더 용이하게 하려고 폐회로 시스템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폐회로 방식을 쓰는데 얘는 우리가 수직형이 있고 수평형이 있어요. 그리고 수평형. 당연히 우리가 쓰고 있는 거의 모든 지열 히트 펌프는 최소한 제가 본 거는 전부 요 폐회로 방식 중에 수직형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땅을 이렇게 그리면요. 말 그대로 우리가 요 열교환기 있잖아요. 요 열교환기. 얘를 이렇게 가져와서 땅 속에 이렇게 깊게 묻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도록. 그리고 얘가 결국 압축기로 갈 거고요. 얘는 팽창밸브로부터 왔든 거꾸로 돌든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수직형은 생각보다 꽤 깊게 묻어요. 얘가 보통 한 150m 정도로 묻거든요. 뭐 깊게 묻으면 180까지도 묻고, 우리가 결국 말뚝 박는 거예요. 근데 그 안에 이제 배관을 삽입하는 거죠. 우리가 grating을 하는데 좀 입체적으로 그려보면 우리가 땅에 있으면 뭐 이 건물이 이렇게 있다고 치고 우리가 여기서 이제 뽑아와 가지고요, 배관을 우리가 실제로 말뚝을 이렇게 박습니다. 떵떵떵떵 하고 박아가지고 여기 이렇게 홀을 만들어요. 구멍을. 좀 이쪽으로 좀 그려볼까요? 이렇게 실제는 땅속입니다. 얘는 이렇게 박고 우리가 여기다 이제 파이프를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넣기도 하고 아니면 옆에 옆에 이렇게 이어지게 넣기도 하고. 그러면 우리 여기 지금 빈 공간이 텅텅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를 우리가 grouting으로 이렇게 열교환이 잘 되는 애로 부어가지고 시멘트 붓듯이 부어서 얘를 메꿔서 열교환이 잘 되도록 합니다. 일반적으로 하나에 3.5에서 한 5RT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용량이. 냉동톤 보시면 되고, 요건 1RT가 3024kcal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수직형을 박다 보니까 얘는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거 땅 깊이 박는 게 모든 암반에 다 깊이 박을 수 있는 게 아니죠. 뭐 암반이 나온다면은 공사비가 너무 커질 거고 이런 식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우리가 결국 지열은 요 위에 요만큼 들어갈 때는 결국 표면과 가깝기 때문에 얘를 우리가 얼지 않도록 부동액을 넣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유럽에는 알코올류를 많이 넣고요. 미국에는 우리가 글리콜을 많이 넣습니다. 뭐 하다 보니까 좀 세면서 얘기한 것 같은데, 얘 한번 시공해 놓고 이 안에 만약에 터지거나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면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사실 제 생각에는 이게 가장 큰 문제여서 우리가 점점 결국 모든 시스템은 수명이라는 게 있는데 일정 이상 기간이 길어지게 되면 유지보수가 얘가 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지열 히트 펌프는 점점 안 쓰는 추세긴 합니다. 뭐 업체에서 싫어할 것 같긴 한데 제 설계 경험으로는 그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열교환하는 거고, 수평형은 뭐냐? 우리가 땅 속에 조금만 들어가서 여기다가 쉽게 말하면 이렇게 옆으로 눕힌 거예요. 배관을 이렇게 눕혀서, 제가 너무 못 그렸는데 이런 식으로 돌아가도록, 당연히 펌프는 다 있는 거죠. 우리가 땅속 깊이 묻는 건 아니고 얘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동결심도보다만 밑에 묻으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1에서 3m 정도의 깊이로 묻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최소한 한국에선. 왜냐면 내가 예를 들어 이 위에 집을 이만하게 지을 수는 없거든요. 뭐 요즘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보편적으로 건물이 여기 있으면 이 옆에 맨땅 우리 논두렁 하듯이 이걸 묻는 거거든요. 근데 이만큼의 땅을 쓰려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용하는 건폐율이 한 10%도 안 돼야 돼요. 물론 엄청 크다면 가능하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이만큼의 땅을 버려야 하는 상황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면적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실제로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실물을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어디 뭐 설치돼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요 수직형과 수평형을 우리가 겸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론적으로는요. 실제로 제가 본 거는 100% 다 요 폐회로 방식의 수직형 매설 방식을 사용하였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조금 더 그려보면 많이 봤던 요 그림에 이렇게 그려볼까요? 기존 히트펌프에서 그렸던 거에서 얘가 이렇게 실내기가 되고요. 실내기, 그리고 여기 팽창 밸브가 달리고 이쪽으로 돌아와서 원래 여기 이렇게 실외기가 있었죠? 근데 얘를 이렇게 안 하고 여기다가 우리가 펌프를 하나 달아서 이쪽에, 펌프 안 달아도 상관없습니다. 사실 이 시스템마다 달라요. 요거 얘 배관을 뽑아와서 얘를 땅 속에다 이렇게 묻어서 이렇게 오면 얘는 지금 땅 속에 있는 거죠. 원래는 우리가 겨울에는 바깥이 뭐 영하 20도가 되기도 하고 여름에는 40도가 되기도 했는데 결국 우리는 영하 20도에서 열을 퍼와야 됐었고 또 영하 40도에서 열을 버려야 됐었는데 버릴 때 40도로 버려야 되는 거죠. 이게 너무 힘드니까 우리가 땅 속에 묻게 되면 10도에서 여름에는 열을 버리고 10도에다 겨울에는 10도에서 열을 퍼오는 걸로 인해서 우리가 결국 온도차를 줄여서 COP를 높였다. 이게 지열히트 펌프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우리 뭐 좀 더 분류를 해보자면 실제로는 우리가 이제 직접 팽창식과 직팽식이라고 그러죠. 간접 팽창식도 있어요. 이거 나중에 제가 직팽식 DS 코일 하면서 할 건데 뭐냐면 지금 보시면 얘는 직팽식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얘는 지금 냉매가 돌다가 직접 여기서 열교환을 해서 돌아와서 뭐 팽창을 하든 한 거잖아요. 근데 간접 팽창식은 뭐냐면 복사해 볼까요? 간접 팽창식은 우리가 이 냉매가 지금 순환하는 냉매를 직접 여기다 묻기 싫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똑같이 우리 처음에 기본 히트 펌프처럼 열교환기를 이렇게 만들어 두고요. 여기다가 열교환기, 그러니까 즉 얘가 열교환기지만 얘도 열교환기죠. 얘를 직접 펌프를 여기다 설치를 해서 이 안을 순환하는 2차 냉매를 만든 거예요. 우리 이 안에 도는 게 1차 냉매잖아요, 그냥. 근데 우리가 한 개여서 1차냐 2차냐 말을 안 했지만 얘가 이 1차 냉매라고 본다 그러면 우리가 이 1차 냉매는 이 내부 요렇게만 순환을 하는 거고요. 2차 냉매는 결국 우리가 요렇게 땅 속에 열교환할 수 있도록 요 내부만 순환하도록 그냥 액체 부으면 일로 나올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구성하는 게 우리가 간접 팽창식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팽창식이라고 하면 이렇게 1차 냉매만 땅속까지 갔다가 직접 열교환해서 오는 게 직접 팽창식이라고 해서 우리가 직팽식이라고 보통 부르고, 그리고 이렇게 1차 냉매는 따로 보존하고 2차랑 시스템을 약간 분리해서 설치하는 것을 우리가 간접 팽창식이라고 부릅니다. 각자 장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뭐 업체 아니니까 사실 뭐 크게 문제도 없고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